불가리아의 예언가 바바 반가는 열두 살 때 폭풍 때문에 시력을 잃은 뒤에 미래를 예측하는 능력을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천구백구십육 년 사망하기 전에 무려 오천칠십구 년까지 일어날 일을 미리 예언했습니다. 지금까지 그녀의 주요 예언들 중에는 구일일 테러, 버락 오바마 대통령 당선, 트럼프 전 대통령의 코로나 확진, 코로나십구 변종 출현, 호주와 아시아에서의 홍수 피해 등이 있습니다. 그럼 바바 반가가 이천이십사 년에 예언한 내용들을 한번 알아보실까요? 일. 러시아 동포에 의한 푸틴 러시아 대통령 암살 시도가 있을 것이다. 이. 유럽에서는 테러 공격이 증가할 것이고 어느 대국이 생물학 무기 실험을 하거나 이를 활용한 공격이 있을 것이다. 삼. 부채의 증가와 지정학적 긴장 고조로 인해 세계의 거대한 경제 위기가 닥칠 것이고 끔찍한 기상이변과 자연재해가 일어날 것이다. 사. 사이버 공격이 증가하면서 해커들이 전력망과 수자원 시설을 표적으로 위협을 가할 것이다. 오. 알츠하이머와 암을 포함한 난치병에 대한 새로운 치료법이 개발될 것이다. 다음으로 노스트라다무스가 이천이십사 년에 일어날 일들이라고 예언한 내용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의사이자 점성술사로 알려진 노스트라다무스는 천오백삼 년에 태어나 천오백육십육 년에 생을 마감했는데 프랑스 혁명, 나폴레옹과 히틀러의 등장, 세계 이 차 대전, 달 착륙, 구일일 테러, 원자탄과 자동차의 발명, 케네디 대통령 암살 등을 예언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예언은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이 실현되었다고 하는군요. 일. 세계가 기후 혼란을 겪을 것인데 메마른 지구는 더 건조해질 것이며 대홍수가 일어날 것이다. 이. 전투와 해전이 벌어지며 붉은 적군은 두려움에 창백해질 것이고 큰 바다를 공포에 떨게 할 것이다. 여기에서 붉은 적군은 중국을 가리킨다는 의견이 많다고 하는군요. 삼. 영국의 왕이 강제로 쫓겨나고 왕의 표식을 갖고 있지 않는 자에게 찬탈될 것이다. 사. 새로운 젊은 교황이 등장할 것이다. 이천이십사 년에 일어날 것이라고 예언된 내용들을 알아보셨는데요. 실제로 현재 일어나고 있다고 생각되거나 조만간 일어날 듯한 내용들이 꽤 있어서 놀랍습니다. 이처럼 예언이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특히나 불확실한 상황들이 많은 지금과 같은 시기에 사람들은 자신의 미래가 어떠할지를 더욱 궁금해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예언들이 과학적이거나 실제적인 근거가 있다고 판단하는 것에는 무리가 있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예언들은 모호하거나 상징적인 표현들로 인해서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에 따라서 많은 논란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께서는 단순히 이천이십사 년에는 저러한 예언들이 있구나, 그 정도로만 가볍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모든 분들께 좋은 일들만 가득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